Good morning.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구월 이십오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아, 또 날씨가 또 흐리네요. <laughs> 네, 멀리 외, 왜가리 한 마리가 날아가고 있습니다. 네, 남쪽 하늘도 구름이 이렇게 잔뜩 껴 있습니다. 아, 동남쪽 하늘도 구름이 잔뜩 껴 있어요. 네, 오늘은 여명도 안 보입니다. 구름이 너무 짙어서 그런가 봐요. 네, 해가 뜨는 음, 동쪽 하늘도 또 북쪽 하늘도 서쪽 하늘도 와, 전부 다 날씨가 흐립니다. 아, 그래도 아침 하늘 여행으로 구월 이십오일 월요일 아침 인사드립니다. 해 뜨는 지역이 <laughs> 곳이 여기서 해가 뜨죠? 네, 여기서 해가 뜹니다. 네. 근데 구름이 너무 진하고 또 비가 올 듯합니다. 음, 그래서 오늘 아침은 간단하게 하늘 여행으로 여러분들한테 인사드립니다. 음, 오늘 바람도 별로 없어요. 네, 저기 멀리 보이는 풍력 발전기가 음, 돌아가는데 한 대가 멎었네요. <laughs> 세 대인데, 아, 이렇게 풍력 발전기가 돌아가는 흐린 날, 짙은 회색으로 하늘이 덮여져 있는 월요일 아침입니다. 여기는 강원도 삼척 원더 허니, 허니티비 허니할매 오늘 아침 여행으로 <laughs> 하늘 여행으로 아침 인사를 대신합니다. 어, 저 방송이 이제 아, 금방 이 동영상이 올라간 이후 어, 라이브 방송으로 아침 방송을 합니다. 이제 시월 달부터는 해가 너무 늦게 뜹니다. 그래서 월요일 시월 달부터는 음, 이제 일곱 시에 방송을 하려고 합니다. 아, 그리고 이제 일주일에 두 번만 하려고 합니다. <laughs> 이제 제가 커뮤니티에 소식을 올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오늘, 어, 월요일 아침 멋지게 출발하시기 바라면서, 네, 어, 오늘 하늘 여행은 여기서 마칠게요. 네, Thank you so much. Next time. Bye bye. 안녕. 음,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